자, 흑산후크 이 호. 아, 떼, 떼. 와, 떼고기, 떼고기. 이야, 올라오고. 몇 메다. 자, 자, 천천히 올라옵니다. 오메, 오메. 자, 올라오고 있어요? 오메, 오메, 저기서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야, 쓰리거리. 쓰리거리에다가, 뭐야, 여기. 와다, 뭐야, 몇 마리야, 몇 마리? 와, 뽀거리. 뽀거리. 뽀거리에다가, 뽀거리. 쓰리거리. 와, 더 씨알 좋다, 쓰리거리. 자, 두거리. 두거리 막 올라오고 있어, 막 올라와. 뒤에 올라오고 난리 났어. 와, 어, 막 올라, 막 올라, 지금. 자, 몇 마리, 몇 마리. 올려보세요.
모르겠어. 한 마리.
어, 아, 씨알 좋아.
오.
오, 씨알 좋아.
우와. 우와.
이거 몇 마리야?
왜?
와, 두, 자, 두거리. 막 올라오고 있어, 막 올라. 투거리? 아. 자, 쌍거리에다가, 여기도 쌍거리. 막 올라오네, 막 올라와. 자, 자, 몇 마리냐, 몇 마리. 자, 한 마리, 두 마리, 쓰리, 쓰리거리. 자, 쓰리거리 올라오고. 자, 여기는, 아, 네. 쓰, 어, 쓰리거리. 어, 좋아. 몇 메다 봤어요? 오 미터. 아, 또 저기, 저기서 막 올라오고. 자, 올라왔네, 올라. 자, 올라온다. 자, 두, 두거리. 쌍거리하고. 아, 좋아요. 어이, 여기다 쌍거리. 쌍거리. 자, 또 올라오고.
몇 메다 남았어요?
네?
몇 메다?
삼십팔 미터.
네. 오, 씨알 좋아. 오, 쌍거리. 이야, 사이즈 좋네. 어?
안 올라, 안 올라.
자, 들어봐요. 야, 사이즈 좋고.
아, 좋아.
몇 메다 남았어요? 몇 메다 남았어요?
팔 미터, 십칠, 십육, 십오.
아, 여기도, 여기도 쌍거리. 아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정신이 없구만, 정신이 없어. 와, 쌍거리 걸려가지고. 몇 마리냐, 한번 들어볼까. 와, 뭐요? 와, 투투거리. 자, 다 걸려갖고. 와, 또 여기 쓰리거리. 쓰리거리. 아주 좋아요. 에, 막 올라왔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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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없이. 어? 가득가득. 후크 앉아! 후크 손! 그렇지.
대가리 좀 치워봐. 대가리 좀 치워보라고 안 나온다고.